조용한 오후 한 가정집 거실에는 묵직한 침묵이 흐르고 있습니다. 칠십 대 후반의 한 노인이 창가에 앉아 멀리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무언가 말하고 싶지만 차마 내뱉을 수 없는 비밀이 숨어 있는 듯합니다. 가족이란 무엇일까요? 같은 피를 나눈 사람들을 가족이라고 부르는 것일까요? 아니면 함께 살아온 시간과 나눈 정이 가족을 만드는 것일까요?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아버지가 평생 품고 살아온 비밀과 그 비밀이 밝혀지면서 한 가족이 겪게 되는 혼란과 깨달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 진실을 감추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과연 옳은 것일까요? 숨겨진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드러나게 마련이고 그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요즘 한국 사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이 있습니다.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노인 부양 문제로 가족들이 갈등을 겪는 모습입니다. 이 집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장남인 준호는 회사 일로 바쁘고 며느리 수지는 두 아이를 키우며 직장 생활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동생 영호는 자영업을 하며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아버지를 누가 어떻게 모셔야 하는지에 대한 의견이 분분합니다. 하지만 이상한 것은 당사자인 아버지의 태도입니다. 가족들이 치열하게 논쟁을 벌이는 동안 아버지는 대부분 말없이 듣기만 합니다. 가끔 나는 괜찮다거나 내 집에서 살고 싶다는 말을 할 뿐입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눈빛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단순히 고집을 부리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눈빛에는 무언가 깊은 슬픔과 두려움이 숨어 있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말하고 싶지만 차마 입을 열 수 없는 듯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며느리 수지는 처음에는 단순히 돌봄의 부담 때문에 요양원을 고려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아버지의 이상한 행동들이 신경 쓰이기 시작합니다. 아버지는 가끔 혼자 중얼거리며 옛날 사진들을 들여다보곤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 과거 얘기를 꺼내면 급히 화제를 돌리려고 합니다. 장남 준호 역시 아버지의 변화를 느끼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말이 많으시던 아버지가 언젠가부터 말수가 줄어들고 자주 먼 곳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특히 가족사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면 급히 자리를 뜨거나 다른 얘기를 꺼내십니다. 어느 날 저녁 동생 영호가 형의 집을 찾아옵니다.
오랜만에 형제가 함께 앉아 소주잔을 기울이는 시간입니다. 술이 조금씩 오르자 영호의 입에서 의미심장한 말이 흘러나옵니다. 형제는 어릴 적부터 모든 것을 함께 해온 사이입니다. 하지만 유독 한 가지 절대 입에 올리지 않는 금기의 영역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삼십여 년 전 준호가 어릴 때 일어났던 어떤 사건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영호는 그날의 기억을 또렷하게 갖고 있습니다. 형이 갑자기 아무 말 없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나타났던 날, 그리고 그 아이가 바로 지금의 조카 준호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당시 스무 살이 갓 넘은 영호에게도 형의 행동은 이상했지만 형이 절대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신신당부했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후로 삼십여 년 영호는 형의 부탁을 지켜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형도 자신도 나이가 들고 준호도 어른이 된 지금 과연 언제까지 이 비밀을 간직해야 하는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형의 건강이 나빠지고 가족들이 부양 문제로 갈등을 겪는 것을 보면서 영호는 복잡한 마음이 듭니다. 혹시 형이 가족들에게 진실을 말하지 못하는 것이 요양원 문제와도 관련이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준호는 아버지와 삼촌이 주고받는 의미심장한 대화를 듣고 있지만 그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분위기상 매우 중요하고 민감한 내용이라는 것은 느낄 수 있습니다. 며느리 수진에게는 남편의 가족이 여전히 완전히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결혼한 지 십 년이 넘었지만 시아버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궁금한 점들이 많습니다. 수진이 처음 이 집에 며느리로 들어왔을 때 시아버지의 방에는 낡은 사진들이 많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남편 준호의 어린 시절 사진은 거의 없었습니다. 다른 집들과 달리 아이의 성장 과정을 담은 앨범도 별로 없었고 있다 해도 준호가 대략 다섯 살 이후의 사진들 뿐이었습니다. 또한 시아버지는 가끔 준호를 바라볼 때 묘한 표정을 짓곤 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아버지의 사랑스러운 눈빛이 아니라 무언가 미안해하면서도 감사해하는 복잡한 감정이 섞인 눈빛입니다. 마치 준호에게 빚진 것이 있는 듯한 그런 표정을 지을 때가 있습니다. 수진은 처음에는 이런 것들을 단순히 시아버지의 성격이나 가정환경의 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의문들이 쌓여가면서 이 집에는 분명 자신이 모르는 어떤 비밀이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특히 최근에는 시아버지가 자주 혼자 중얼거리는 모습을 목격합니다. 미안하다거나 고맙다는 말을 반복하곤 하는데 누구에게 하는 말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끔 준호의 이름을 부르면서 눈물을 흘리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요양원 문제까지 불거지자 수지는 더욱 불안해집니다. 혹시 시아버지가 치매 초기 증상을 보이는 것은 아닐까? 아니면 정말로 자신이 모르는 중대한 비밀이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진실은 때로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에 가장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드러나는 법입니다. 이번에도 그랬습니다. 초등학생인 손주가 할아버지 방에서 숙제를 하다가 우연히 책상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봉투 하나를 발견한 것입니다. 아이는 단순한 호기심에 봉투를 열어보았고 그 안에서 오래된 서류들과 사진들을 발견했습니다. 아이가 이것을 어른들에게 보여주면서 이 가족의 삼십여 년간 숨겨져 있던 비밀이 마침내 세상에 드러나게 됩니다. 봉투 안에는 고아원의 입양 관련 서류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서류에는 놀랍게도 지금의 아들 준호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준호의 원래 이름이 다른 것이었고 이 집에 온 후에 지금의 이름으로 바뀐 것이었습니다. 서류를 자세히 살펴보니 준호는 다섯 살 때 고아원에서 이 가정으로 입양된 것이었습니다. 부모를 잃고 혼자가 된 아이를 아버지가 데려와서 친아들처럼 키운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과정에서 준호 본인은 물론이고 나중에 태어난 자녀들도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진들을 보니 더욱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아버지에게는 원래 친자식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아이는 준호가 오기 전에 병으로 세상을 떠났던 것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첫 번째 아들을 잃은 슬픔을 혼자 감당하면서 동시에 부모 잃은 준호를 자신의 아들로 받아들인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거실에는 충격적인 침묵이 흘렀습니다. 준호는 자신이 지금까지 알고 있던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사실에 혼란스러워했고 다른 가족들도 말을 잃었습니다. 진실이 밝혀진 후 이 가족에게는 엄청난 감정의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각자가 느끼는 감정들이 너무나 복잡하고 컸기 때문입니다. 준호에게는 정체성의 혼란이 찾아왔습니다. 자신이 지금까지 아버지라고 부르며 살아온 분이 실제로는 혈연관계가 없다는 사실, 그리고 자신의 진짜 부모는 이미 세상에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동시에 왜 아무도 자신에게 이 진실을 말해주지 않았는가에 대한 분노도 느꼈습니다. 동생 영호는 오랜 세월 형의 부탁으로 이 비밀을 지켜왔지만 이제 와서 보니 과연 그것이 옳은 선택이었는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조카가 진실을 알 권리도 있었던 것 아닌가? 가족들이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친 것은 아닌가 하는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며느리 수지는 그동안 자신이 느꼈던 이상함들이 모두 설명되는 것 같으면서도 동시에 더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자신이 시아버지라고 생각하고 모셔온 분과 남편 사이의 관계는 무엇인가? 그리고 자신의 아이들과 할아버지의 관계는 또 무엇인가 하는 질문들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혼란과 분노의 중심에서 아버지는 조용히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혼자 감당해온 무거운 비밀이 마침내 드러났다는 안도감과 동시에 가족들에게 상처를 주었다는 죄책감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습니다. 가장 힘든 것은 준호의 반응이었습니다. 준호는 아버지에게 그럼 저는 정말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었던 건가요? 라고 물었고 이 질문은 아버지의 가슴을 깊이 찔렀습니다. 격한 감정들이 폭발한 후 이 가족에게는 깊은 성찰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각자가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고 서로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왜 자신이 이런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왜 그 비밀을 지켜왔는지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 아들을 잃은 슬픔 속에서 준호를 만났을 때 그 아이 역시 부모를 잃고 혼자가 된 상황이었습니다. 서로에게 가족이 필요한 순간이었고 그렇게 운명적으로 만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비밀을 지킨 이유는 준호를 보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아이가 자신이 입양아라는 사실을 알고 상처받을까봐, 그리고 혹시 가족들 사이에서 차별을 받을까봐 걱정했던 것입니다. 또한 첫 번째 아들을 잃은 슬픔도 가족들과 나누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슬픔은 자신만의 것으로 간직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준호는 처음에는 혼란스러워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깨닫게 됩니다.
자신을 키워주신 분이 진짜 아버지든 양아버지든 자신에게 주신 사랑과 관심은 진짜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혈연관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친아들처럼 사랑해 주신 것이 오히려 더 큰 사랑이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며느리 수진도 이제 시아버지의 행동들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보였던 복잡한 감정들, 준호를 바라볼 때의 특별한 눈빛들이 모두 설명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특별한 사랑으로 자신의 남편이 성장할 수 있었다는 것에 오히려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동생 영호는 형이 혼자 감당해온 무거운 짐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형을 도와 이 비밀을 지켜온 것이 결국은 가족 모두를 위한 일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요양원 문제에 대한 가족의 입장도 달라졌습니다. 아버지가 왜 그렇게 집을 떠나기 싫어하셨는지, 왜 가족들과 함께 있고 싶어 하셨는지를 이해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첫 번째 아들을 잃은 슬픔, 그리고 준호를 키우면서 느낀 특별한 애정, 이 모든 것들이 깃든 공간이 바로 이 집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 가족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더 단단한 유대감으로 연결되었습니다. 혈연이 아닌 선택으로 맺어진 관계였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소중하고 의미 있는 가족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진정한 가족은 같은 피를 나누었느냐가 아니라 서로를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느냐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이 가족이 겪은 혼란과 갈등, 그리고 최종적인 화해의 과정은 우리에게 가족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를 다시 생각해 보게 합니다. 때로는 숨겨진 진실이 상처를 주기도 하지만 그 진실을 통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더 단단한 사랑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였습니다.